여러분들 이제 또 한 시간 사냥을 해가지고요, 바로 스타포스 하러 가겠습니다. 이번에 모자 그냥 끝내고 상위나 하위로 가자. 그렇지! 아, 이게 십칠 성까지만 했어야 됐네. 기대값이 십칠, 십팔도 너무 크고 차이가 이런 식으로 spec up을 하는 게 훨씬 좋아요. 십팔 둘둘은 근데 내 생각에는 리부트에선 진짜 비효율적인 거야. 근데 비효율적인 spec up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아, 아 하지 말걸. 아, 진짜 이거 진짜 하면 안 되겠다 이거는. 아, 와, 이거는 진짜 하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지. 나중에 어차피 이십일 성, 이십이 성을 뽑아야 되는 거 그냥 지금 조금이라도 하나만 더 올려놓으면은 더 세잖아. 근데 그게 아니네. 좀 뭔가 뽕맛은 없더라도 안전하게 spec up 하자. 스타포스만큼은. 내가 이 아, 진짜 <laughs> 치킨 한 마리, 요즘 치킨 한 마리 이만 원 못 삽니다. 아, 잠깐만 빌리자. 잠깐만 삼천만 메소만 빌리자. 이거 잠시만 빌릴게요. 이따 올게요 선생님. 잠깐 맡겨주세요. 아, 이래서 사람들이 그 빌리구나 여기서. 아, 빚쟁이 됐어 씨. 자, 일억 팔천 모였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재수없게 장비 한 칸 비우래. 기분 나쁘게. 시키면 해야지. 성공 성공으로 끝내자. 그렇지! 여기서 성공하면 뭐라 안 할게. 제발. 이거 아니잖아. 왜 그래. 리부트에서 첫 파괴를 당하니까 이게 아, 마음이 되게 쓰리네요. 와, 됐다. 이제는 십칠 성을 바라볼 때다. 내가 만약에 지금 십육 성을 붙이고 십칠 성도 붙는 거네, 강화하면은. 제발! 어. 아, 진짜 십팔 성 이거 함부로 하면 안 되구나. <laughs> 미치겠다. 나 오백 원이 전재산이야. <laughs> 나 오백 원이 전재산이야. 이거 어떻게 해.
아, 강환불 있는데 좀 돌려볼까 이거라도? 왜냐면 바지 어차피 쓰니까. 오! 아니 무슨 일이고 이거. 오, spec up. 야, 오늘은 좀 느낌 다르다 이거. 오늘은 되는 날인가 보다. 도미 칠십이었지? 오! 왜 이렇게 잘 되냐 오늘 추업이? 이게 조금 더 올라갔잖아 이러면 아까보다. 오! 와, 영환불 많으니까 막 부자 같아 지금. 오! 아, 왜 이렇게 잘 돼 이거? <laughs> 자, 백십육 급 나이스. 바지도 spec up, 여기도 spec up. 아, 이거 개쓰레기야 모자 진짜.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야, 팔십 급 일단 가져갑니다. 백, 아, 마력이다. 무슨 강환불로 백이십, 백십육 뽑고 검환불, 영환불로 백 뽑았네. 제발! 할 수 있다! 그렇지! 아, 나이스! 아유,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와, 나 다시는 십팔 성 안해 진짜. 자, 큐브부터 하겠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도전! 오! 끝났다! 아, 이것만 십칠 성 찍으면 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상하이까지만. 그래도 스타포스 어느, 어느 정도 올렸고 상의도 옵션 뽑았으니까 저 무릉도장 한 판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에 열심히 해온 윈브는 과연 몇 층을 찍을 수 있을지. 초반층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아, 공반 뭐야. 아이, 공문가 공반인가. 와, 단단하다 진짜. 어? 아, 왜 자꾸 도망가세요? 자, 시드링 쓰고 세 개짜리 날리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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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안 달아 진짜. 힘들긴 하네 얘네. 사십칠까지만 하면 되겠다 이거. 현실적으로 목표는 여기입니다 이제. 자, 가자! 아, 안되겠다 이거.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반빨별을 먹었으면 사십칠 층 깼거든요. 그러니까 난 사십칠 층입니다. 저는 사십칠 층입니다. 중간에 좀 꼬인 데도 있었어요. 특히 아카이럼 아까 공반 한번 보고 이러니까 육 레벨, 일 레벨 어, 거의 비슷하다. 저 정말 저번 달이랑 이번 달에가 어이? 제가 극성비가 지금 세 개가 있어가지고 극성비 먹고 바로 이백오십까지 올리겠습니다. 이백오십 레벨. 근데 이백오십 찍었다고 해서 뭐 달라진 거 딱히 없죠? 그냥 하이퍼스탯 늘고 코어칸 하나 늘고. 아, 최종 데미지? 이 돈으로 저기 상위랑 하위 강화, 강화를 좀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원하는 거는 한 부위 정도는 십칠 성 달고 싶어요. 오억이나 있으니까 한 부위는 십칠 달고 그 다음에 뭐 한 부위가 십오 성까지 이 정도만 돼도 난 너무 만족. 최악의 상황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아, 여기서만 한 번에 올라가면 돼. 한 번에만 올라가면 돼. 그러면 돈 많이 아낀다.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됐어. 나쁘지 않았어. 여기서 십육 성 가볍게 붙여주고, 십육 성 가볍게 붙여주고, 십육 성 가볍게 붙여주고, 십육 성 힘들게 붙여주고, 십육 성 제발. 아, 십육이라도. 와, 십육 성이다. 이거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아, 저번에 이 문구 봤다가 터졌는데. 갑니다. 도전! 이틀 동안 이십팔 시간 <laughs> 방송은 끝이 났고요. 맞아, 어제는 오백팔십 원 남았거든요. 오늘은 그래도 거의 팔십만 원 돈 남았어. <laughs> 내일 모레 또 인사드릴게요. 다음 방송에서 제가 십오 성, 아예 십칠 성 다시 뛰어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